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미니쿠퍼 D 컨트리맨 기본형 일 세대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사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넷 보겠습니다. 역시나 관리 상태 좋고요. 이어서 범퍼 쪽 살펴볼게요. 컨디션 쭉 보시면은 부펜터치 군데군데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림 끝쪽 생활기스 아주 조그만하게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오 점 육일 밀리미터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 도어 볼게요. 도어 쪽 보시면 문콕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뒤쪽 휠 보겠습니다. 림 끝쪽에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육 점 영사 밀리미터로 칠십오 퍼센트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이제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전반적으로 깔끔하고요. 이 열 접어주시면 더 넓은 공간으로 활용 가능하겠습니다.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컨디션, 림 끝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는데 많이 티나지 않고요. 도어 보시면 전반적으로 컨디션 괜찮습니다. 사이드미러도 양호하고요. 보조석 앞쪽 휠은 림 끝쪽에 있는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시트부터 보겠습니다. 베이지 시트 화사한 컬러로 들어가 있고요. 이제 계기판 볼게요. 주행거리 십사만 오천팔백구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위쪽 선루프 볼게요. 이 열까지 선루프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동도 잘 되네요. 이씨엠 룸미러 뒤편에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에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 시가잭 이용 가능하고요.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 생각보다 넉넉하고요. 시트 살펴보시면 손상 보이지 않습니다. 앞쪽에 컵홀더랑 시가잭 이용 가능합니다. 뒤쪽에 있는 선루프도 개방감 느끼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커버 옆쪽으로 컨디션 보시면은 현재 외관상 유물 보이지 않습니다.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언더커버로 인해서 이렇게 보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미니쿠퍼 D 컨트리맨 기본형 일 세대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